자, 라이트쎈 공통수학 이의 삼백오십칠 번 해설하겠습니다. 좌표 평면에서 원이 하나 주어졌는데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대요. 가 조건에서 원 C는 원점을 지난다 라고 했으니까 일단 x, y에다가 영, 영 집어넣어 보면은 a제곱 마이너스 구가 얼마라서 영이라서 a는 플러스 마이너스 삼이 가능하구나 라는 걸 찾았어요. 일 번. 그 다음에 원 C는 직선 y는 마이너스 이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야 된답니다. 그럼 일단은 a 값 두 가지를 전부 다 집어넣어 보면 자, 땡땡 일 번 a가 삼일 때 그때 원 C의 방정식 구성해보면 x제곱 더하기 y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마이너스 육와이는 영이 나올 거고요. 자, 그러면 이거 내림차순으로 정리해, 아니, 완전 제곱식으로 정리해서 꼭지점이 드러나게 바꿔주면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더하기 와이 마이너스 삼의 제곱은 십삼이 만들어져요. 맞습니까? 그렇게 해서 원 하나가 만들어졌으니까 이거 가지고 내가 어, 좌표 평면에다가 그려보면 중심이 몇 컴마 몇에 있고요? 이 컴마 삼에 있고요. 자, 그냥 원을 하나 그릴게요. 중심이 이 컴마 삼에 있고 반지름이 얼마죠? 루트 십삼이죠. 그러면 어, y는 마이너스 이라는 녀석하고 이 녀석 원하고 만나는지 안 만나는지를 보고 싶은데 y equal 마이너스 이를 이렇게 그려봅시다. 그럼 이 컴마 삼에서 y equal 마이너스 이까지 수선의 발을 내려서 그 거리를 찾아보면 얘는 얼마가 되고요? 오가 되죠? 근데 반지름은 루트 십삼이니까 삼 점 얼마 얼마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까지가 삼 점 얼마 얼마라고요. 반지름이. 맞습니까? 그래서 마이너스 이하고는 만나요? 안 만나요? 안 만나죠. 따라왔어요? 예. 그래서 a가 삼일 때는 모순이구나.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라고 했는데. 그래서 우리는 두 번째 a가 마이너스 삼일 때를 봐야 되겠다. 그러면 c가 이제 어떻게 되냐면 x제곱 더하기 y의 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육와이는 영이 되죠. 다시 한번 완전 제곱식꼴로 바꿔주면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삼의 제곱은 똑같이 십삼이 나와요. 맞죠? 자, 그러면 얘는 원 다시 한번 그려주면 중심이 몇 컴마 몇에 있고요. 이 컴마, 아, 이거 플러스 삼이었죠. 잘못 말했네. 이 컴마 마이너스 삼에 있고요. 맞죠? 그 다음에 이 컴마 마이너스 삼인데 y equal 마이너스 이라는 녀석이 위쪽에 이렇게 지나겠네요.
반지름보다 얘가 어때요? 거리가 더 짧아졌죠, 이제. 요 사이의 거리는 얼마니까? 말해볼래? 일이니까. 요 사이의 거리는 일이다. 중심으로부터의 거리가 일. 반지름은 루트 십삼인데, 맞죠? 그래서 D가 뭐보다 작으니까? R보다 작으니까 두 점에서 만나는 거죠? 만나는 두 점을 각각 A점과 B점이라고 한다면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라는데, 우리는 중심을 여기다 C라고 놓으면 C에서 B까지의 요 거리가 반지름이라서 반지름 얼마? 루트 십삼이잖아요. 그지? 그러면 직각삼각형 요렇게 뜯어보시면 요 중점 수선의 발 M이라고 했을 때 M, B 여기를 C라고 놓으면 비씨가 루트 십삼, 엠씨의 길이가 일인 거 알았으니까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하면은 엠비의 길이는 루트 십이니까 얼마요? 이 루트 삼. 따라서 에이비의 길이는 엠비의 몇 배니까? 두 배니까 두 배 해주면 얼마구나? 사 루트 삼이다. 사 루트 삼. 이렇게 찾을 수 있습니다. 답은 오 번입니다. 정리하세요.